대한민국 청년의 외침이었습니다, 여러분. 네. 저희가 이제 2부가 시작되는데요. 1부에서 시작할 때처럼 마찬가지로 오늘 사실 아까 할 때보다 더 많은 분들 우리와 함께 해주고 계셔서 저희가 성명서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성명서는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지명 철회 및 문재인 대통령의 대국민 사과 촉구 성명서입니다. 네, 읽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기회는 평등, 과정은 공정, 결과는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것이라고 국민 앞에서 약속하였다. 하지만 기회, 과정, 결과 모두에서 불평등하고 불공정하며 전혀 정의롭지 않은 조국 후보자의 임명을 강행한다는 것은 국민의 신뢰를 배반하고 오히려 사회 특권층을 옹호하는 기득권 정부임을 자인한 것과 다름없다.
지금 서울대, 고려대, 그리고 부산대 등 대학가에서 일어나고 있는 평범한 학생들의 촛불 집회는 이러한 정부와 대통령의 모습에 실망하고 있다는 증거이다. 대한민국 정부와 여당, 무조건적으로 조국 후보자를 옹호하는 자들은 일반 상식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이다.
법은 최소한의 양심임에도 불구하고 법무부 장관 후보자 스스로 사퇴 의지가 없다. 우리는 적폐를 청산하겠다던 문재인 정부가 우리 사회에서 통용되는 최소한의 양심에 대한 수호 의지를 얼마나 갖고 있는지 똑똑히 지켜볼 것이며, 이를 위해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 정치권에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국민의 약 60%가 조국 후보자의 법무부 장관 임명에 반대하고 있으며 반대 여론은 찬성 여론에 비해 무려 2배 이상 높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의 뜻을 받들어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지명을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둘, 법무부 장관 임명 여부와 관련 없이 조국 후보자는 일반 상식의 선에서 도저히 납득되지 않는 수많은 범죄 의혹을 받고 있다. 이에 따라 대한민국 검찰은 정부와 정치권의 눈치를 보지 말고 오로지 공정한 수사를 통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할 것을 촉구한다.
셋, 특히 만인에게 공평해야 할 기회를 고위층, 특권층의 자녀들에 의해 박탈당한 20대들의 분노가 들끓고 있다. 이에 따라 대한민국 국회는 대학 입시, 정시확대, 학력고사 및 사법고시 부활 등 교육제도를 모두에게 공정한 방향으로 개선할 것을 요구한다.
마지막으로 조국 후보자 규탄 촛불 집회에 참여하는 평범한 학생들을 정치적 잣대로 매도하는 특정 정치 세력은 국민에 대한 왜곡과 선동을 즉각 중단하고 후보자 임명 강행 의사를 보이고 있는 문재인 정부는 조국 후보자로 인한 커다란 사회적 혼란과 국민적 분노에 대해 즉각 대국민 사과 성명을 낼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2019년
8월 31일 조국 후보자 사퇴 촉구 청년연대, 신사회를 만드는 NO조국 연맹, 사법시험 존치를 위한 고시생 모임, 청년 네트워크 터닝포인트.
감사합니다.